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환경보건 문제풀이 420제. 이번 시간은 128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물속의 유기물이 산화제에 화학적으로 분해될 때 소비되는 산소량, 뭐 딱 봐도 COD네요. 예, 폐수나 유독물질이 포함된 공장 폐수의 오염도를 알기 위해 사용하는 것은 다 맞아 떨어지는 거죠. 예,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뭐 구급 문제긴 하지만 아무튼 쉬운 문제로 볼 것도 없이 4번에 있는 화학적 산소 요구량 COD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3년 전 문제긴 하지만 예, 서울에서 출제된 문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산화제는 뭐라고 그러죠? 아까 복습 한번 하고 갈게요. BOD, COD 비교해서 자, 해수다 COD. 유기물질의 양이 많은 오염도 심한 물이다. 그러니까 공장 폐수처럼 COD. 또 뭐가 있었죠? 빠른 결과를 원한다. COD. 다 COD로 보시면 됩니다. 정답은 4번. 자, 129번. 정수 방법 중 여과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요거 일단 중요 표시해 두시고, 요게 아마 참고자료 1번인가 2번에 아마 표가 있을 겁니다. 완속여과법과 급속여과법의 비교표. 그 표를 외우시면 빠져나갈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다. 10년 가까이 환경보건, 공중보건, 환경위생 문제들을 계속 제가 보고 다루고 있는데, 그 표 바깥에서는 나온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 게 아니라 한 번도 못 봤어요. 자, 완속의 여과 속도는 시간당이라고 할 뻔했네. 1일당, 그러니까 매일 3m고, 급속 여과는 120m다. 이 정도 차이가 난다. 이 수치 외워두시고, 우리 이론교재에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급속여과의 생물막 제거법은 사면교체이고, 완속여과는 역류세척이다. 완속여과가 사면교체 또는 사면삭취. 사면삭취라고도 합니다. 삭이 이제 긁어낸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사면삭취를 하고 나면 반드시 대체할 모래를 가져와서 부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역류세척은 뭐냐면 모래를 긁어내고 버리고 뭐 하는 게 아니라, 예, 강한 압력으로 밑에서부터 위로 물을 뿜어가지고 어떻게 여과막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여과막이 막 이렇게 있겠죠. 자갈, 모래, 쇄석, 뭐 점토 이런 것들로 여과가 되고 있는데, 여과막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이물질들을 어떻게 강력하게 거꾸로 압력을 주면 훅 떠오르겠죠. 마치 그 정수 필터 같은 것들을 거꾸로 불어가지고 필터에 껴있던 이물질들을 바깥으로 뽑아내는 그런 이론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보기는 사면교체, 사면대치, 사면삭취와 역류세척을 바꿔서 쓰면 맞는 보기가 되는 거고, 3번 탁도 색도가 높은 오염도가 큰 물에는 완속여과보다는 급속여과가 효과적이다. 왜? 급속여과는 전처리를 통해서 침전을 한 번 더 시키니까. 자, 4번 경상비가 적게 든다. 급속여과가 경상비가 많이 드는 걸로. 최초 건설비는 완속여과가 많이 드는 걸로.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균 제거율은 거의 같은 걸로. 그렇게 하면